안녕하십니까, 경륜박사 서재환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알아볼 경주는 부산 3경주입니다. 먼저 출전한 선수들 살펴보겠습니다. 2번 김민배가 종합득점 선두로 나섰고 5번 김재영 차순위 득점자입니다. 4번 김원호, 2번 김민배와 세종팀에서 함께 훈련하고 있죠. 동반 출전한 가운데 1번 김배영, 마크력 발휘할 1번 김배영과 최근 페달링 양호한 모습 보이는 6번 정동호, 마크력 발휘할 3번 조용소와 7번 민상호까지 출전했습니다. 자, 초주를 예상해 보면 강급자죠. 2번 김민배가 경기의 중심에서 활약할 수 있겠습니다. 종종 강급자들이 우수급이나 선발급 강급된 뒤에 적응을 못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끌려다니는 경기에 익숙해졌던 선수들이 경기 감각이 떨어진 상태에서 적응을 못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는데 2번 김민배는 달랐죠. 직전 회차 강급, 오랜만에 우수급 경기를 뛰었지만 결승 포함해서 3승을 챙기며 축다한 모습을 다 했는데 오늘도 역시 2번 김민배가 중심에서 활약할 수 있겠고 2번 뒷자리는 5번 김재영이 유력하죠. 5번 김재영 차순위 득점자고 부산 득점에서는 오히려 2번보다 앞서 있기도 합니다. 자, 이 둘은 동반입상, 두 번의 동반입상 경험도 있습니다. 2번과 5번이 지난 19년 5월 12일 결승에서 2번, 5번 순으로 나란히 위치한 뒤에 차봉수의 선행을 3코너 젖히기로 김민배가 넘어서며 1차, 5번 김재영이 마크 발휘하며 2착 했는데 그 이후에 같은 해 12월에도 2번, 5번 나란히 위치한 뒤로 차봉수의 선행을 역시 줄줄이 넘어서며 김민배 반주젖히기 1착, 김재영 마크 2착, 동반 입상의 경험이 있습니다. 오늘 역시 비슷한 전개가 이루어질 수 있겠고 2번 앞에는 세종팀 선배죠. 4번 김원호가 주도력 발휘하며 경기를 이끌 수 있겠습니다.
다음 마크력 좋은 1번 김배영은 5번 김재영 뒤에서 기회를 엿볼 수 있겠고, 6번 종동호가 내선에서 끌어내는 작전 또는 1번 뒤에서 막판 외선 날아차는 노리며 1번 뒤에 위치할 수도 있겠습니다. 위와 같은 줄서기 초주가 진행이 된다면 4번 김원호가 선행으로 경기 주도하고 2번 김민배, 5번 김재영, 1번 김배영, 6번 종동호, 3번 조용소와 7번 민상호 순으로 경기가 진행될 수 있겠습니다. 자, 2번 김민배의 젖히기가 강력하지만 세종팀 선배 김원호를 상대로 젖히기를 구사할 것까지는 않고 최대한 최대한 몰아가는 경기를 펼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승선 앞에서는 2번이 4번의 선행을 활용해서 5번의 추격을 막아내는 쌍승 2-5, 2-5, 또 2번의 배려 속에 4번이 3차권 들어오는 2-5-4, 2-5-4를 1순위, 김배영이 따라 들어오는 2-5-1, 2-5-1을 2순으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확률은 반반이라고 보고 배당도 비슷하게 팔릴 것 같은데 254와 251 둘 중에 한번 선택해 보시면 될 것 같고, 6번 종동호는 내선에서 받아가거나 1번 김배영 뒤에서 막판 날아찰 수 있겠죠. 배당을 한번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6번 종동호를 256, 256, 쌍복승 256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서재환의 픽이죠. 서재환의 픽. 먼저 지난주 추천드렸던 김명섭 선수와 오기호 선수입니다. 김명섭 선수 금요일은 추입 1착, 토요일 마크 2착, 결승 1호 결승에서는 반주저치기 3착했죠. 나름 활약했고, 오기호 선수는 5착, 7착, 7착을 기록했습니다. 인기순위 6위, 7위로 팔리는 선수가 특성급 강자들 사이에서 활약하기는 조금 버거워 보인 모습이기도 했습니다. 자, 조금은 아쉬웠지만 금주 추천드리는 선수는 활약을 해보길 더 기대해 보겠습니다. 우수급의 김주호 선수, 그리고 마찬가지 우수급의 방극산 선수입니다. 금일 지정훈련에서 선행과 젖히기 구사하며 힘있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김주호와 방극산 선수 금주 활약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함께 알아본 부산 3경주 베팅 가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